배달의 민족 주문.
왔다. 요호. 자, 오늘 먹을 거는 쪽갈비입니다. 쪽갈비가 쪼까 맛있어서 쪽갈비인가? 아, 이거는 언제 뜯어도 좀 뭐 같네. 아, 진짜. 뭐야? 깜짝이야, 씨. 인사 한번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제가 뜯어서 하나씩 올릴게요. 나 처음 시켜봐. 아니, 야, 잠깐만, 이게 상이 부족한데? 이게 쪽갈비고, 이것도 쪽갈비고. <laughs> 그리고 왜 4개나 줘봤대? 나 혼자 먹을 건데. 거기다가 판타까지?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반찬은 뺄게요. 이런 거 비인기. 냄새 좋은데? 뭐야 이거? 와, 돼지 껍데기. 와우. 그다음 제가 반반 시켰거든요. 아, 이게 간장이네. 여기에 간장이고 여기 매운맛이네. 자, 일단은 이거 제대로 안 꺼. <laughs> 혼자 손가락 부러진 것 같네. 자, 일단은 영도는 이거 좀만 먹고 해보면 안 될까요? 일단 좀 먹어보게. 오케이, 할게요. 잠깐 옆으로 치우시고. 서비스를 주셨거든요. 와, 야, 돼지 껍데기가 더 맛있는데?
얘들아, 왜 내 방송 안 봐?
그러니까 내 방송 안 보냐?
너네 왜?
야.
아니 머리 아니 저 형은 씨발 모든 톤이 치킨하고 맞춰져 있네.
이런 스바람이.
안전핀을 강하게 뽑아준 다음 호스를 화재 부분에 갖다 대고, 자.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뭐야 이거? 아가리 시봉봉아, 니가 진짜 아가리가 뭔지 보여줄까 내가? 어? 네 인생 타임 어택 해줄까 내가? 오! 그만큼 성공에 빨리 갈 수 있는 빌드를 제공해주겠다 이겁니다. 성공의 타임 어택.
얘들아. 얘들아.
아, <laughs> 오빠 그거 협박 아니야?
근데 협박이 통해.
공항 도둑 같냐 진짜?
뭐?
<laughs> 왜?
자, 왜, 그런 말 하냐고. 나 공항 도둑 한 적 없는.
왠데?
아, 씨발, 뭐야, 이거. 이딴 거 만들지 말라고, 씨.
<laughs> 야, 씨발 1등은 안 되지. 1등은 안 돼. <laughs> 밀어! 뚫어버려 그냥 씨. 부스터 다 박아버려. <laughs> 야, 저거 핵이다, 핵! 핵장인가 저거?
아, 나 미치겠어. 너무 재밌다.
저라고요? 응, 아니에요. <laughs> 아, 이딴 거 만들지 말라고! 어제 1호 방종했나? 와, 씨발 뭐야, 뭔 게임이야 이거? 잘하는데 저 사람? 저 사람 노딜이라고요? 제가 볼 때 실력인 것 같은데요? 오, 잘하는데? 아이, 뭔 소리야. 내가 이기지. 지금 맘먹고 있잖아. 에이, 영어는 아니다. 편집을 이제 시작하셨나 보다. 아직 센스가 없으시네. 아씨, 뭐야!
카트 12시 나왔다.
<laughs> 아, 무서워, 씨발. 아, 또 뭐야, 우마님. 야, 씨발! 아니. 아, 진짜 또라이들인가. 어? 아, 씨발, 잠깐만요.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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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i? 와! 루지 차가 나왔어! 블랙 솔리드잖아!
<laughs> 오랜만에 본다.
와, 감속이 120대잖아! 뭐야, 여전히 안정성은 좋잖아! 출보는 올라가지네? 아, 너무 강력해! 아, 존나 구리잖아! 와, 정말 무거워! 와, 인도도 올라가죠! 와, 물에 들어가도 방수가 되잖아!
<laughs>
피카츄를 이겼잖아!
존나, 존나 뇌절.
와, 양이 너무 세! 와, 양이 너무 세! 어? 용암에도 강하네?
아이 씨발, 저 새끼 좀 웃긴다? 좀 병맛이긴 한데.
해가죠.
<laughs> 뭐야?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뭐야? 무슨 뜻이야? <laughs> 아이 그거잖아. 케이님 그거잖아.
우리는 챔피언 알아요?
뭐야?
스피드왕 번개 알아요? 아, 저 기다려봐요.
피구왕 통키 알아요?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아, 잠깐만요. 저기요, 녹색 전차 해모스 알아요?
저 하나 보여.
<laughs>
에? 아, 뭐야?
이거 봐.
아 뭐야, 누가 이거?
아니, 저는 공격적인 의도가 없어요. 몰라요?
보고 계신다잖아.
아니, 부모님, 녹색 전차 해모스 알아요?
디지몬도 안 본 사람이에요.
디지몬도 안 봤다고? 저기요,
포켓몬스터 1에서 2기 넘어갈 때 그 슬픔 알아요?
에반게리온 몰라요?
에반게리온 몰라?
친구 통해서 알았어요. 본 적은 없어요.
뭐야? <laughs> 친구 없어요, 당신은?
친구가 뭐야?
저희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시죠?
지구용사 썬가도요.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나 이거 하고 나서 목소리 바뀌었어. 안돼. 아니 나 슬픈 영상 안 돼요. 슬픈 영상은 안 돼요.
일단 <laughs> 존나 웃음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좀 웃긴다.
야, 씨발.
<laughs> 아, 씨발 나였어? 영조 끝! 아, 근데 맛있다. 나 잘 먹지 않아? 돼지 껍데기만 남았는데 돼지 껍데기는 몸에 좋아요. 돼지 껍데기는 콜렐라가 있어가지고 피부에 좋답니다. 치워야겠다 이제. 다 먹었다! 아, 환타. 아, 환타를 펩제지, 펩제 역시.